지난 여름의 무더위는 너무나도 길고 또 맹렬하였습니다. 참으로 우리 성도들 또 우리 국민들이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이제 가장 긴 그 열대야를 견뎌내야만 했습니다. 그 무더위 가운데서 여러분들 참 수고 많았고 이 여름 무더위 견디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근데 이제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 무더위가 물러가고 이제 좋은 계절 가을이 다가오고 있고, 우리 강단에도 이 코스모스가 이렇게 그림으로 어, 어, 찍어 사진을 이렇게 그려 놓았는데, 이제 가을에 코스모스가 피고 이런 좋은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말씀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무더운 여름을 잘 견뎌 오셨고 또 인내해 놓으셨는데, 그래서 오늘은 인내라는 그런 주제 아래에서 말씀을 한번 상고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프랑스의 유명한 그 사상가였던, 사상가였던 장자크 루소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떤 말을 했느냐? 여러분들은 잘, 여러분들 잘 알고 있잖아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다. 누구에나 인내의 과정은 몹시 쓰라리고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인내 잘해서 견디고 이겨내면은 그 열매는, 결과는 참 달콤하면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우리 모두는 어려움이 다가올 때, 모든, 모든 난관이 있을 때라도 끝까지 참고 또 인내하는, 그래야만이 우리 참 자신에게도 좋은 결실들이 맺어지게 되겠고, 성경도 우리에게 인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이제 십 장 삼십육 절 시작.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인내를 잘 이루어라는 것이죠. 왜 그러냐? 그것은 너희가 인내를 잘 견디고 나가면은 그 자체가 그 말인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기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단순하게 견디는 것이 아닙니다. 그 목적이 있는 거예요. 인내하는 것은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한 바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이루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는 또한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믿음이 성숙하고 성장하게 되고 또 우리 신앙 인격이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인내를 한다는 것은 성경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어떤 큰 업적을 이루고 또 예술 작품을 이루고 아, 그런 위대한 일들을 감당한 사람들 뒤에는 그냥 달, 갑자기 어떤 위대한 일이 일어나고 갑자기 대단한 작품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미켈란젤로가 그가 명작 최후의 만찬을 그림을 그렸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제 마지막 만찬을 하는 그 그림의 내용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 그림이요, 그냥 한번 습작해가지고 촥촥촥 그리는 것이 아니라 무려 팔 년 동안에, 팔 년 동안은 다 어떻게 하면은 이 그림이 자, 정말 예수님의 그 모습을, 제자들의 그 모습을 잘 이렇게 재현해 놓을 수 있을까? 잘 고민하고 또 이제 묵상하고 또 습작하고, 그리고 저 습작한 내용들이거든요. 저걸 이천 장 이상 습작해가지고 그렸다가 스케치했다가 버리고 스케치했다가 버리고, 화가라든지 우리 교회도 미술을 전공한 학생들도 있고 그렇습니다만 그냥 바로 이렇게 유화라든지 그림을 그리는 것 아니잖아요. 스케치를 해가지고 그걸 이제 다 이렇게 해놓고 그 위에다가 이제 다시 그림을 그리고 하는데 이천 번 이상이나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아주 명작인 이 미켈란젤로의 이 최후의 만찬, 그 그림이 완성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교향곡의 아버지라고 하는 하이든이 천지창조, 오라토리오 천지창조를 그 작품을 이제 모든 세상에 발표를 할 때 그의 나이가 육십육 세였습니다. 요즘 같으면 젊은 나이다, 뭐 한참 그럴 나이, 우리 백 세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하이든이 그때 몸이 병약했던 것 같습니다. 그의 나이가 육십육 세가 되었을 때 그때 이 오라토리오 천지창조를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이 작품을 쓰기 위해 가지고 고독한 시간들을 혼자서 그래서 작곡을 하는데 아무도 없이 혼자서 오랜 기간 동안을 그 체력도 좋지 않고 몸도 병약한데도 불구하고 그 일들 작곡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생각하기를, 아, 이러다가 내가 이 작품을 완성하지 못하고 내가 잘못될 수도, 몸이 병, 병이 나서 몸도 누울 수도 있고 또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갈 뭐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병약한 몸을 이끌고 참 인내하면서 기도하면서 좌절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이렇게 그 작품들을 마침내 오라토리오 그 대작인 천지창조를 그 완성해가지고 크게 발표함으로 말미암아 그 다시금 그 이 하이든이 많은 사람들에게 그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과 또 그 작품을 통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과 은혜를 끼쳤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위대한 작품이나 또는 예술품이나 어떤 대단한 일들 가운데는 그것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열심히 최선을 다해가지고 오랜 기간 동안에 그 모든 작품이나 또 예술품을 위해 가지고 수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또 많은 재정을 투자하고 또 자신의 몸을 희생해 가면서 그렇게 애쓰고 노력하고 어려움을 이기고 마침내 훌륭하고 세계적인 그리고 위대한 역사적인 작품들이, 예술품들이 탄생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움과 문제와 모든 역경과 난관이 있다 하더라도 잘 참고 인내해 나가는 것이에요. 그러면 고난의 때를 겪고 환난의 어려움을 겪고 났을 때 마침내 우리 영혼도 아름다운 작품으로 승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 보면은 인내의 본을 보여줄 사람들이 몇 사람 있습니다. 그 가운데 보면은 먼저 아브라함을 들 수가 있어요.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칠십오 세 때에 그 하나님께서 이제 자녀를 주시겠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이 약속을 칠십오 세 때 받았는데 여러분, 그러니까 사라라든지 아브라함이라든지 얼마나 기대가 되고 얼마나 그 마음속에 참, 야, 이 나이에 아내의 경수가 다 떨어졌는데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는데, 야, 이게 희망이 있구나, 소망이 있구나, 그 기다립니다. 그래서 일 년 후에 기다리면 아무 소식이 없는 거예요. 오 년을 기다렸습니다. 아무 소식이 없어요. 그래서 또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게 칠 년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강산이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했는데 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아, 이제는 뭐 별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지 않는가 보다. 자꾸 믿음이 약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도 믿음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고 좌절하지 아니하고 또 기다립니다. 여러분, 십오 년을 기다립니다. 이십 년을 기다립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정도 기다린다면 포기하는 것 아니겠어요? 아, 얘는 뭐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그런데 이십오 년 만에 그것도 백 세가 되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사라의 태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이제 구십구 세 때 잉태케 하셔가지고 백 세 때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안게 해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좌절감이 들었겠습니까? 또 조급한 마음이 얼마나 그 마음을 짓눌렀겠습니까? 그 어려움 가운데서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타이밍을 생각하면서 그 시간을, 기나긴 시간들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브라함이 어, 믿음으로 견고 자, 그가 백세나, 바로 올려주세요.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지나간 시간, 여러분 오 년이 아니고 강산이 변한다는 십 년이 아니고 강산이 두 번 변하는 이십 년이 지나가고 마침내 이십오 년이 경과한 후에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타이밍이 되었을 때 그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욥은 또 어떠한 사람입니까? 욥은 인내의 대표자라고 한다면 성경에서 구약에 욥을 들 수가 있지 않아요. 참, 하루아침에 마적단에 의해 가지고 그 모든 많은 양떼들, 나귀 또 소떼들 다 강탈당해 버리고, 그리고 사막의 회오리 바람이 불어와 가지고 그 자녀들이 이제 다 한꺼번에 무너져서 다 이게 죽어버리고, 또 뿐만 아니라 아내는 도망가 버리고 그 몸도 병이 들어가지고 너무나도 힘들고 고통스럽고 신물이 나가지고 헌데가 생겨가지고 간지러워가지고 기와 조각을 가지고 재에 앉아서 그 몸을 끓고 있는 그 욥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한다면은 아, 이제는 지긋지긋하다, 이제는 믿지 않겠다, 왜 내, 내에 이렇게 고난을 더해주는가, 나에게 이런 모든 시련을 안겨주는가, 내가 하나님 나름대로 잘 믿으려고 애를 쓰는데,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쳤는데 나에게 왜 이런 어려움이 다가왔는가, 이런 고난이 다가왔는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한 낙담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욥은 참 이런 모든 것이 다 잃어버린 가운데서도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 내가 모태에서 적신으로 나와산즉 또한 적신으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을지로다 하면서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아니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마침내 이루신 일을 보았느니라. 욥은 그 시련 가운데서 단순히 회복을 경험한 것이 아닙니다. 그 가운데서 그의 믿음이 자라난 것입니다. 그 신앙 인격이 더욱더 더 커지고 더 성숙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나중에 믿음이 더 깊어, 내가 귀로만 들었더라, 들었는데 이제는 눈으로 뵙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성경 속 위대한 인물들이 우리들에게 주는 귀한 교훈이 무엇입니까? 인내는 단순히 견디는 것만 아니라는 거죠. 참는 것만 아니라는 거죠. 그 시간이 지나가도록 그냥 뭐 꼭 참고 있자 있어 보자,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인내하는 기간 동안에 믿음이 성숙해지고 믿음이 성장해지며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런 모든 과정에서, 인내하는 과정에서 여러분 우리 가운데서도 어려움을 당하고 난관이 있고 여러 가지 모든 시련이 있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서 더 우리의 믿음이 깊어지고 신앙 인격이 성숙해지며 하나님 앞에 인정함을 받는 귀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은 이런 인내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은 연단을 이루게 하시고 또 영원한 소망을 우리에게 안겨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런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환난은 인내를 낳게 하고 인내는 연단을 낳게 하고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여러분, 소망이 있으면 결코 좌절하거나 중간에 포기하지 않아요. 우리 자녀들에게도 여러분 눈꽃만한 소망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저, 저, 저 자녀가 지금은 저렇게 뭐 별 어, 뾰족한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지만서도 앞으로 그래도 큰 인물이 될 거야. 앞으로 우리 집안을 세워나갈 거야. 앞으로 잘 될 거야. 그 자녀들에 대한 소망과 희망과 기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렵더라도 자녀들에게 투자하고 자녀들에게 공부시키고 자녀들에게 좋은 것 잘 해드리려고 부모가 그 기대와 소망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거 다 뒷바라지라고 애쓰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영원한 천국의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의 위대한 희망 가운데 어려움이 있더라도 난관이 있더라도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이루느니라. 이 약속을 끝까지 믿음으로 힘써 지키는, 그래서 참고 인내하면서 최후의 승리를 거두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김연아 선수를 잘 아시지 않습니까?
뭐 아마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더 훨씬 잘 알 것입니다. 근데 이 김연아 선수는 어린 나이에 그 이제 아주 떠오른 샛별과 같은 그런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기에 대해 앞서 가지고 정말 심적인 부담이 너무나도 컸다는 것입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어려움을 겪었다는 거죠. 여러분, 선수들 가운데도 보면은 막 우울증이 걸리고요, 또 선수들 가운데 보면은 막 정신적으로 약해지면요, 그 경기의 부담감 때문에 정말 힘들어하면서 오히려 나중에 성적이 확 떨어지고 또 패해버리는 그런 결과를 초래한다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올림픽과 세계 선수권대회, 피겨 선수권대회 이런 큰 대회를 준비하면서 밀려오는 그 엄청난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그 모든 육체적인 피로와 또 그 모든 어려움과 난관들은 참 정말 견디기 어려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천십 년도 밴쿠버 올림픽을 앞두고서 온 국민들은 야, 김연아 선수가 이제 금메달을 딸 것이다, 금메달을 딸 것이다. 전부 다 만나면은 사람들 만나면 꼭 금메달 따야 된다 그러고 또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니까 선수인 본인에게는 얼마나 그것이 부담이 됐는지 모르고 얼마나 큰 심적인 큰 무거운 짐으로서 너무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그 극도의 압박감과 그 참 힘든 그 고비와 순간들, 또 연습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순간순간 경기 전에 기도하는 모습을 잘, 자주 이게 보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늘 경기하기 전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그 어려움 가운데서, 그 난관 가운데서, 그 숨막히는 그 압박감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인내하면서 나갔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그렇게 함으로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찾고 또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는 가운데 끝까지 인내해서 마침내 그 금메달을 땄지 않습니까? 이 김연아 선수는요, 어려서부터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어머니가 서울의 광림교회 권사님이시고 박미희 권사님이십니다. 깊은 신앙심을 가지신 분으로 이 아, 김연아 선수를 기도하면서 막 뒷바라지하고 다 그렇게 믿음으로 이렇게 키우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 옆에서 격려해주고 또 도왔다는 것입니다. 이 김연아 선수가 쓴 책이 있어요. 뭐냐, 김연아의 칠 분 드라마라는, 저 왼쪽에 보이죠? 저 책이 있어요. 그 책 가운데서 그 어려움 가운데, 그 난관 가운데 여러분 올림픽에 출전하려면 선수로, 대표 선수로 딱 이게 뽑히고 나서도 사 년간을 준비했어요. 사 년 동계올림픽.
하계 올림픽도 있고 동계 올림픽이지 않습니까? 사 년 동안의 그 압박감과 그 심적인 부담감과 그 모든 힘든 고비를 어떻게 극복해 나갔냐? 그 신앙으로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그 극복하면서 평안을 찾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책에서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니까, 나의 삶과 운동의 모든 경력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졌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졌다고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마침내 밴쿠버 동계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고 국위를 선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론 우리의 고난의 터널이 너무 긴 것 같고 앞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우리가 느끼기에 아, 너무나도 답답하다. 하나님은 내 기도를 왜 이렇게까지 들어주지 않는가? 하나님은 나를 외면하시는가? 지치고 좌절되고 실의에 빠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지난 여름에 더위가 너무 길었지 않습니까? 아, 한편 생각하면 야, 이런 여름이 계속되는가 보다. 사실 그러게 이게 온도를 재고 이게 측정한 이후에 이렇게 에, 밤 기온도 이십오 도 밑으로 내려가지 않으면 열대야라 그러는데 열대야가 이렇게까지 긴 때가 없었다는 거죠. 제일 장시간에 제일 긴 여름을 보낸 지난 여름이었습니다. 그런데 되돌아보니까 아침 저녁으로 오늘 아침에 저도 보니까 아, 이불을 나도 모르게 찾, 찾고 새벽에 뭐 한 네 시 반쯤 되면 전 저절로 일어나요. 근데 그때쯤 되니까 막 이게 막 이불을 찾고 있는 거예요. 막 추, 추워가지고 선, 서늘해가지고 창문을 확 열어놓고 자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시원한 선선한 가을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추위가 다가올 것입니다. 아이고 추워라 하는 그때가 다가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왜 응답을 빨리 주지 않는가? 왜 하나님께서 빨리 일을 이루어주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인생의 lifetime을 딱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적절한 시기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계속 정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사계절을 주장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아침에 정확한 시간에 해가 뜨게 하시고 저녁에 정확한 시간에 달이 뜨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정확하게 다 돌아가고 있으며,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의 lifetime에도 하나님께서 다 개입하셔가지고 하나님의 시간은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지 않습니까? 잠깐 하면은 우리에게는 몇 년이 될 수도 있고 아브라함처럼 이십오 년이 지나가 버릴 수도 있는 거죠. 그렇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과 응답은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약속에 이 믿음을 가지고 힘차게 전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브라함은 백 세가 되었을 때에 약속의 자녀 이삭을 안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습니다. 욥은 나중에 갑절의 모든 하나님께서 두 배로 다 축복해 주셨어요. 근데 자녀들은 십남매 그대로를 허락해 주셨어요. 근데 더 하나님께서 뛰어나게 하시고 더 지혜를 주시고 딸들에겐 더 아름다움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땅에서의 모든 약속의 축복뿐만 아니라 영적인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욥 같은 이는 동방의 의인이라 칭함을 받게 하시고, 아브라함 같은 이는 그것을 믿음으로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셨으며 믿음의 조상이 되며 모든 이스라엘의 그 반열의 모든 그 조상이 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인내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필수 불가결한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 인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우리의 신앙이 믿음 안에서 성장하게 되며, 또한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격이 더욱 커지고 더욱 성숙되는 아름다운 역사가 이 인내하는 가운데서 이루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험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 여러분, 참으로 지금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또한 시험 가운데 있고 환난 가운데 있는 자들이 있습니까? 지난 여름 무더위 가운데서, 또 지난 여름의 떼약볕 가운데서, 그러나 참으로 그 떼약볕과 같은 그런 뜨거운 광활한 그 폭염의 뜨거움이 막 밀려오는 것처럼 나에게도 그런 힘들고 고비고비의 모든 시련과 역경이 다가오는 분들이 있습니까? 하지만 그러한 분들에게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인내하라, 인내하라. 한번 여러분 같이 따라했으면 고맙겠습니다. 인내하라, 인내하라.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한 모든 것이 인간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고, 또한 육신의 약한 부분인 건강의 문제일 수도 있고, 또한 무거운 짐을 우리에게 안겨주는 재정의 문제일 수도 있고, 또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의 문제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어떤 문제이든지 간에 여러분 끝까지 인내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이 되었을 때 우리의 라이프 타임에 가장 적절하고 좋은 때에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인내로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하면서 우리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약속의 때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가운데 끝까지 희망과 소망을 놓지 아니하고 힘차게 하나님의 이루실 위대한 일을 기대하면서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의 결실, 축복의 결실들 다 응답으로 받는 우리 동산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